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오늘 금요일 아침 예배 아버지 앞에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배 흠향하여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잠언 십구 장 십오 절로 이십구 절 말씀입니다. 게으름이 사람으로 깊이 잠들게 하나니 태만한 사람은 주릴 것이니라. 계명을 지키는 자는 자기의 영혼을 지키거니와 자기의 행실을 삼가지 아니하는 자는 죽으리라. 가난한 자를 불쌍히 여기는 것은 여호와께 꾸어드리는 것이니 그의 선행을 그에게 갚아주시리라. 네가 네 아들에게 희망이 있은즉 그를 징계하되 죽일 마음은 두지 말지니라. 노하기를 맹렬히 하는 자는 벌을 받을 것이라. 네가 그를 건져주면 다시 그런 일이 생기리라. 너는 권고를 들으며 훈계를 받아라. 그리하면 네가 필경은 지혜롭게 되리라. 사람의 마음에는 많은 계획이 있어도 오직 여호와의 뜻만이 완전히 서리라. 사람은 자기의 인자함으로 남에게 사모함을 받느니라. 가난한 자는 거짓말을 하는 자보다 나으니라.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사람으로 생명에 이르게 하는 것이라. 경외하는 자는 족하게 지내고 재앙을 당하지 아니하느니라. 게으른 자는 자기의 손을 그릇에 넣고서도 입으로 올리기를 괴로워하느니라. 거만한 자를 때리라. 그리하면 어리석은 자도 지혜를 얻으리라. 명철한 자를 견책하라. 그리하면 그가 지식을 얻으리라. 아비를 구박하고 어미를 쫓아내는 자는 부끄러움을 끼치며 능욕을 부르는 자식이니라. 내 아들아, 지식의 말씀에서 떠나게 하는 교훈을 듣지 말지니라. 망령된 증인은 정의를 업신여기고 악인의 입은 죄악을 삼키느니라. 심판은 거만한 자를 위하여 예비된 것이요 채찍은 어리석은 자의 등을 위하여 예비된 것이니라. 아멘. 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오늘 말씀 한 절 한 절이 우리의 교훈 되기를 소망합니다. 첫 번째, 게으름입니다. 지식이 없는 열정은 굉장히 위험하지만 또 아무것도 하지 않은 게으름은 스스로를 줄이게 할 뿐입니다. 손을 그릇에 넣었어요. 그런데 이거 올려오는 게 귀찮대요. 먹지 마라. 게으른 자는 주린다. 정확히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십오 절과 이십사 절에요. 남이 책임져 주지 않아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일을 할 수 있게 해주신 것은 보람을 느끼게 해주시는 거거든요. 일을 하다 보면 부대침도 있고 우울 때도 있고 막 싫을 때도 있고 피곤할 때도 있지만 그 과정 속에서 오는 보람은 우리를 성숙케 하지요. 그리고 우리를 배부르게 하지요. 그러니 오늘 그 은혜를 누리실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 가난한 자에 대한 이야기가 또 십칠 절에 나오는데, 가난한 자는 친구도 멀리하고 가족도 멀리하고 뭐 불편하고 이런 얘기 나왔잖아요. 그러나 우리가 사는 세상에선 존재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 분들을 음, 불쌍히 여기는 자는 여호와께 꾸어드리는 거다. 그래서 그 꾸어준 것을 하나님이 갚아주시는데 우리 하나님의 스케일 아시죠? 큰 미소 하나가, 눈빛 하나가, 그리고 물 한 잔 한 컵이 정말 꾸어드리는 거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것이 우리의 기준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십팔 절부터는 자녀를 어떻게 해야 하는가, 훈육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어디서는 때려라, 어디서는 절대 때리면 안 된다, 뭐, 뭐, 그 말로 해야 된다, 질문이다. 정말 시대마다 많은 교육법이 바뀌지만 하나님 말씀하셨어요. 너의 아들에게 소망이 있거든 반드시 그를 징계해라.
그렇죠. 징계는 어떤 효과가 있는가? 이십 절 말씀 보니까 반드시 그것이 지혜롭게 만든다라고 했어요. 그리고 이십오 절 말씀 보면 거만한 자를 때려라. 그러면 어리석은 자도 지혜를 얻게 된다. 게다가 명철한 사람에게 계속 주의 말씀으로 어드바이스를 잘 주면 그는 지식을 얻게 된다. 그러니 징계 필요합니다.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때려주시죠. 인생에 살다 보면 여러 가지 일들을 겪잖아요. 그게 다 뭐예요? 우리에게 소망이 있어서 그러신 거예요. 희망이 있어서 조물조물 만들어주시는 거예요. 그러니 그 또한 마찬가지로 가정에서도 부모가 자녀를 제대로 양육시킬 때 옳다 그르다를 알려줘야 돼요. 아이들이 아무것도 모르는데 그걸 그냥 보고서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 이런 질문하면 아이가 혼동하죠. 영상 보니까 아이가 엄마 품에 안겨있는데 웃으면서 엄마 뺨을 딱 때렸어요. 이게 뭔지 몰라요. 그런데 옆에 있던 아빠가 No! 라고 했습니다. 근데 그걸 듣고 웃으면서 아빠를 보면서 엄마 뺨을 또 한 번 때리는 거예요. 바로 데리고 가더라고요. 그리고 다시 돌아왔을 때는 엄마에게 안겨서 엄마를 토닥토닥 하는 아이를 보았습니다. 이제 알 거예요. 이건 아니라는 것을요. 우리 하나님도 그래서 계명을 주셨죠. 그러니 우리 귀한 가족 여러분, 우리에게 정말 희망이 있어 저희를 고쳐주시려고 징계해 주실 때 아멘 감사할 수 있기를 소망하고, 가정에서도 바른 훈육이 일어나서 아이들이 흔들리지 않고 잘 커나가기를. 크면은 못 때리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어릴 때도, 어릴 때는 매가 필요합니다. 저도 아주 근사하게 맞아본 적이 있거든요. 그러나 이, 재밌어요. 십팔 절 끝자락에 보면 죽일 마음은 가지지 말아라. 훈육이야 하면서 자기 분노를 실어서 때릴 때 사람이 죽기도 합니다. 얼마 전에도 그런 정말 끔찍한 사건이 뉴스에도 보도가 돼 있었죠. 분노 조절 장애, 이거 굉장한 병입니다. 오늘 십구 절에 보니까 노하기를 맹렬히 하는 자, 폭력적이고 분노를 일으키는 자, 그는 벌을 받을 것이다. 그거 눈 감아주면 다시 또 그렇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는데요. 내 안에 있는 그, 그런 분노를 하나님 싹 지워주세요. 아니, 사람이 목소리가 크면은 사람들이 막 따라올 줄 아나 보죠. 옛날에는 그거게 좀 통했던 시대지만 지금은 그렇지 않습니다. 오늘 이십이 절도 사람은 자기의 인자함으로 남에게 사모함을 받느니라. 이천이십육 년 목회자 그 목회 트렌드를 보니까요. 이제 많은 교회에서 목회자가 바뀐답니다. 이제 많이 은퇴하실 때가 됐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차세대 리더자를 누구를 원하느냐 봤더니 예전에는 일 순위가 설교자라는 자였는데 지금은 인품이라는 거예요. 인자함, 따뜻한 카리스마를 원합니다. 오늘도 나오죠. 인자함으로 남에게 사모함을 받는다. 우리 귀한 가족 여러분, 존경받고 싶으세요? 계신 자리에서 인자함을 가지십시오. 하나님의 속성이십니다. 따뜻함, 온유함, 부드러움, 그 안에 힘이 있어요. 우리 그런 자가 되어서 모든 계신 곳에서 빛이 되고 사람들에게 존경받고 존경받는 식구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어, 이십육 절 볼까요? 아비를 구박하는 자. 아, 먼저 이십일 절 요거 꼭 봐야 돼요. 사람의 마음에는 많은 계획이 있지만 오직 여호와의 뜻만이 완전히 서리라. 저도 계획할 것들이 참 많은데 이 계획이 뭐가 맞을지, 그리고 이렇게 하면은 저 사람은 좋아할 것 같은데 저 사람은 싫어할 거고, 우리 막 이거 사람 때문에 혼동되잖아요. 그래서 옳지 않은데도 결정할 때도 있고, 그렇지만 우리 오늘 하나님 말씀이 정말 든든합니다. 오직 여호와의 뜻만이 온전히 서리라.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에게는 이십삼 절 말씀에 족하게 하시고 재앙을 당하지 않게 하신다 하셨거든요. 그러니 모든 계획을 세워가시면서도 하나님 경외하는 걸 일 순위로 두셔요. 하나님이 이끌어 주시겠죠. 할렐루야. 아버지, 그러면 바르게 이 계획을 또 우리 하나님의 계획만 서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한다면 더 신이 나서 더 좀 능동적으로 우리가 살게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뭐 불안한 계획이 있으신가요? 주님께 맡기면서 또 해보셔요. 더 다른 지혜를 부어주실 거예요. 마지막, 아비를 구박하고 어미를 쫓아내는 자 못된 자입니다. 부끄러움을 당하고 능욕을 부르는 자다. 이게 자녀 사랑은 내리 사랑으로 그대로 되지만 부모님을 공경하는 것은 하나님이 이렇게 정해주셨어요. 절대로 부모를 무시하거나 능욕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이 벌 주신대요. 자, 오늘도 주제가 많았지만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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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내 것 되셔서 그냥 하나님의 지혜로 사는 것이 우리에게 있어서 당연하게 내 몸에 배어있는 또 이 금요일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한 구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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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우리의 속성으로 바꾸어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